안녕했어, 팬더한테?
이도 팬도 안녕했어. 오. 어디 갔지? 아, 아까 전에 점프하고 왔을 때 귀여웠는데. 펭귄 어떻게 간다고? 아, 원숭이가 아니라 너구리네, 너구리.
근데 원숭이 어떻게?
원숭이야?
원숭이.
또 원숭이 어떻게 해? 펭귄이. 어, 그렇게.
등장하는데요. 오늘 로스 밸리에는 어떤 동물이 있는지 지금 바로 만나보겠습니다.
아, 왼쪽이다.
자, 동이국인 생동낙타 이름은 밀레고 2000년도 밀레니엄에 태어나서 이름이 친구들에 이어서 알파카 만나보려고 합니다. 우리 알파카 멋지게. 자, 알파카를 이어서 만나볼 다음 동물은 여러분들의 양쪽에 코끼리. 오, 이거 아깝다. 아, 둘이야 조금만 기다려. 자, 우리 얼굴 조금 뒤로. 자,
어, 이쪽에 오는 거 아니야?
자, 청룡이 여기 있고, 둘이 좀 뒤로, 뒤로 가, 뒤로 가, 뒤로 가.
어,
자, 청룡이 여기 있고. 자, 둘 마지막. 자, 이제 다 가. 이제 가야 돼. 얘들아, 이제 가. 안녕, 얘들아, 안녕. 이제 잘 가. 자, 둘 마지막. 자, 이제 다 가. 이제 가야 돼. 얘들아, 이제 가. 안녕, 얘들아, 안녕. 이제 잘 가. 다행이다. 그래도 이렇게 양손으로 마주.
가까이 가서 줘. 아, 아빠도 줘봐. 냠냠냠냠냠냠냠냠냠.
맛있다. 이도야 고마워.
어.
기린도 줄 거야? 냠냠냠냠냠. 맛있다. 고마워.
자기야. 안 아파?
이리 와, 이리 와 하는 거야.
이도 기차 탔어? 와,
아, 신났어, 신났어. 아빠가 모자 바꿔. 이도가 출발해요 해야 돼.
네, 이번 입장 여기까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전한 트레인 투어를 위해서 좌석양 옆쪽에 있는 검정색 안전벨트 먼저 착용해주세요. 혹시나 벨트 착용 어려워요, 불편해요 하시는 분 계시다면 저희 기관사에게 손 번쩍 들어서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벨트 착용 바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불편하신 분 없으시다면 지금부터 벨트 착용 확인할게요.
언제 출발하는 거야?
네, 안전한 트레인 투어를 위해서 지켜주시.
오,
치.
네, 저희 페스티벌 트레인 모든 출발 준비를 마쳤습니다. 방금도 제가 알려드린 마법의 주문 크게 외쳐.
위아래로 자동으로 움직이는 공간이기 때문에 억지로 세게 흔드시면 고장날 수도 있고 마디가 떨어지는 낙마사고 위험 있습니다. 노란 색깔 기둥 달린 말 흔들지 말아주세요. 반대로 아래쪽 양쪽 손잡이 달린 말 수동 너머로 앞으로 심하게 흔들지. 자, 얘들아, 달려 달려 이려. 노란색 기둥 달린 말은 흔들지 말아주세요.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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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올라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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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간다.
아빠 내려간다. 아빠 안녕. 이도 안녕.
이건 안 올라가요? 이건 왜 안 올라가? 비눗방울이다, 비눗방울.
춤을 춰 신나?
<laughs> 일하는 애 같아. <laughs> 일하는 애 같아. 출발한다!
앞에 있는 손잡이 밀고 당기고 밀고 당기고 반대 주세요.
잘 타네.
반짝이신 튤립이 빙글빙글 돌아갑니다. 위아래로 움직이는 건 자동이에요. 자동. 앞에 있는 손잡이가 완전히 꺾여질 때까지 더 세게 밀고 당기고 해주세요. 튤립이 돌아갑니다.
어떻게?
이것도 빠빠이 해줘야지. 빠빠이 해줘야지. 안녕 인사해줘야지, 로봇한테. 우와, 너무 예쁘다. 빨간색, 파란색, 초록색이야.